대국 중국을 두고 소국 한국에서 개최하는 게 말이 돼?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 세상에. 믿을 수 없어 정말. 어느 모임에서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중 한 중국인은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졌습니다. 무슨 사연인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의 대학에 다니고 있는 양양이라고 합니다. 저는 얼마 전에 황당한 일을 겪게 되었는데요. 제 경험을 공유해보려고 글을 쓰게 되었어요. 조금 긴데 들어주세요. 시간은 거슬러 2016년으로 올라가는데요. 그 당시 저는 중학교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공식적이진 않지만 한한령이 있을 때였어요. 공식적이지도 않은 한한령이라는 이야기를 어떻게 들었냐고요? 여러분도 어릴 때지만 충격적인 장면이었을 때 생생히 기억하는 것처럼 저도 그 장면이 또렷하게 기억이 나요. 부모님이 뉴스를 보고 계셨는데 그 당시 외교부에 어떤 관계자가 나와서 인터뷰를 했어요. 소국이 어찌 대국에 대항해서 되겠느냐? 너희 정부가 사드 배치를 한다면 단교 수준으로 엄청난 고통을 주겠다라는 이야기였죠. 그 당시 저는 충격이기도 했는데 부모님 말씀을 들어보니 가난한 한국을 중국이 얼마나 많이 도와줬는데 반항을 하냐고 하시더라고요. 학교 선생님들도 한국은 중국에 종속된 소수민족이었는데 늘 중국의 도움을 받아 문화도 발전해왔고 지금까지 살아왔었는데 한국이 은혜도 모르고 기어오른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한국은 가난해서 국민들이 밥도 먹기 어려우며 일부 특권 지도층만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나라라고 세뇌 교육을 받게 되었죠. 그래서 저뿐 아니라 제 친구들은 무의식 중에 한국이라는 나라는 못 배워서 아는 게 많이 없고 상위층만 호의호식하면서 잘 사는 나라라고 알고 있습니다. 중국과 북한은 조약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한반도 따위는 마음만 먹으면 다시 중국으로 편입할 수 있다고요. 그리고 한반도는 중국의 옛 영토이니까 다시 가져와도 무방하다고 배웠답니다. 한국을 만약 중국 동북 5성으로 변화시키면 한국에는 영광스러운 일일 거라고 많은 선생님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학창 시절에는 선생님 말씀이 모두 맞는다고 생각하는 시기잖아요. 저희는 학창 시절에 이런 이야기들을 듣고 자랐답니다. 그래서 소국인 한국이 반항할 때는 한국 기업의 불매운동도 당연한 거고 반항하는 소국에게는 본때를 보여줘서 정신을 차리게 해야 한다고 매일 뉴스에 나왔답니다. 그런데 그 당시를 기억하는 게 저는 한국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전지현이라는 배우가 너무 아름다웠고 그녀의 본명은 왕지현으로 아마 중국의 성씨를 가진 그녀도 중국인의 피가 흐를 거라고 우리끼리 이야기하곤 했죠. 하지만 한국 드라마를 보는 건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아시면 한 소리는 들었기 때문에 비밀로 했답니다. 드라마 속의 한국은 그동안 들었던 것과는 너무 달라서 의아했지만 드라마는 실제가 아니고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부러운 배경으로 만들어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그리고 그 다음 나온 태양의 후예를 보고 송중기 앓이를 할 정도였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 대한 양가적인 감정이 들었어요. 좋으면서도 무시를 하는 이상 미묘한 감정이랄까요? 이런 학창 시절을 보낸 저는 대학생이 되었답니다. 이제는 드라마만 좋아하는 여학생이 아니라 게임을 좋아해서 동아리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게임이 좋은 점은 게임 안에서 정말 세계 각국의 사람들과 소통을 할 수 있어요. 저는 넓은 세상에 나가고 싶거든요. 물론 중국이 강대국이고 세상의 중심이지만 다양한 문화를 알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대학생이 돼서 부모님과 함께 생활하지 않다 보니 더 제 취미에 몰두할 수 있었죠. 저는 수업을 마치고 틈만 나면 온라인 게임을 하게 되었어요. 게임하는 사람들끼리 친해지다 보니 오프라인에서도 만나는 일도 종종 생기게 되었답니다. 저는 호기심 많은 20대였기에 저도 온라인에서 친했던 친구들을 만나러 모임에 나가게 되었어요. 글로벌 게임답게 돌아가면서 각 나라에서 모임을 갖기로 했죠. 그래서 자기 나라에서 열릴 때 모임을 나가기도 하고 어떤 친구들은 비행기를 타고 와서 모임을 갖기도 했어요. 드디어 제가 있는 중국 상하이에서 모임이 개최되었어요. 중국에서 여러 번 개최가 되었지만 중국이 넓다 보니 갈 수 있지가 않아서 늘 아쉬웠거든요. 비행기 타고 멀리 오는 친구들이 참 부러웠어요. 그래서 다음 개최할 때는 저도 아르바이트를 해서 비행기 값을 모아야겠다고 결심했죠. 이번 상하이 모임을 기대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게임 커뮤니티 사이에서도 마음 맞는 친구들이 생기기 마련이잖아요. 저는 한국인 선이라는 아이랑 마음이 잘 맞아서 같이 편을 짜서 하는 적이 많았어요. 선이는 재치도 있고 실력도 좋았거든요. 제가 잘 못하는 날에도 저를 방어해주는 날이 많았고 제가 잘 못할 때는 제가 선이를 커버해줬죠. 환상의 콤비라고 할까요? 그리고 요즘은 게임하는 여자들이 많아지긴 했지만 아무래도 남자들이 훨씬 많았어요. 남자애들이 게임에 몰두하다 보면 욕도 하고 거칠게 이야기하고는 했는데 그럴 때면 선이와 저는 누구랄 것도 없이 합세해서 우리를 지켜내곤 했죠. 밤낮으로 함께 온라인상이지만 시간을 가졌더니 절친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번 모임에 선희가 비행기를 타고 온다는 거예요. 너무 기대가 되면서도 걱정이 되었어요. 왜냐면 만나지 않고 온라인상에서는 좋았는데 막상 만나려고 하니 한국인들에 대한 이미지가 생각이 났거든요. 온라인상에서 대화나 말투는 전혀 그런 걸 못 느끼긴 했지만요. 어릴 때부터 한국인들은 무례하고 언제든 뒤통수 치는 그런 민족이라고 배워왔기 때문이에요. 특히 교과서에는 문화의 모든 것이 중국에서 아시아 역사가 시작되었고 중국에서 한국, 베트남, 일본과 같은 주변 국가들에게 퍼진 것이다라고 나와 있고 저 포함해서 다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종교, 유교, 도자기 등 모두 중국에서 왔고 그 영향을 받아 아시아의 문화들이 형성된 거라고 배워요. 그림, 문자, 유교, 도자기, 불교까지도 중국이 시작이기 때문에 중국이 대국이고 나머지 국가들은 소국인 거죠. 우리 중국 없이는 지금의 한국, 일본은 존재하지 못했습니다. 한국은 본인의 고유 문화라고 우기는데 대국인 중국으로서는 가소로울 뿐이라고 학교에서 배우고 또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면서 자란 세대랍니다. 심지어 인쇄 기술도 중국이 먼저인데 한국은 본인들이 먼저라고 우기고 있다고요. 그래서 단순히 선의만 생각했을 때는 기대가 되고 좋았는데 만나서 실망을 할까봐 냄새나고 본인밖에 모르는 뻔뻔한 한국인일까 걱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모임을 그냥 피하고 나가지 말고 온라인상에서만 이렇게 지내도 되지 않을까? 고민이 되기 시작했죠. 그날 갑자기 독감에 걸렸다고 할까? 그런데 이런 고민도 행복한 고민이었다는 걸 알았어요. 왜냐하면 중국에서는 입국하는 외국인들에 대한 비자가 까다로워서 세계 각국에서 오는 외국인들이 오기가 어려워졌다는 점입니다. 다른 나라 게이머들은 불만이 솟구쳤어요. 말이 거친 친구들이 막말을 쏟아내기 시작했죠. 사실 중국은 가기도 싫었어. 코로나 발생지인 중국이잖아. 중국은 양심도 없어. 그렇게 세계적으로 혼란에 빠뜨려 놓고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입국을 이렇게 어렵게 하다니. 이런 식으로 중국을 욕하기 시작했어요. 게다가 의도적으로 방송도 내보내지도 않잖아. 내가 얼마나 그 방송을 기대했었다고. 본인 나라에서 할 때도 선수들을 가려서 보여줬다고. 아직도 이런 나라가 있다니 놀랍기만 해. 게다가 중국에서 더 이상 리그 오브 레전드 챔피언스 코리아는 아예 중계하지 않는다니. 중계권자가 없어서 공식적으로 방송이 안 된다고 하지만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 이렇게 우리 게이머를 무시하는 중국은 가기도 싫어. 너무 멋대로잖아. 공정성이라고는 조금도 찾아볼 수 없어. 중국인인 저로서는 놀랍고 당황스러웠죠. 중국이 얼마나 세계 강국인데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말이에요.
저 애들이 몰라서 헛소리를 한다고 생각했는데 몇몇 아이들이 저렇게 떠들어 대도 아무도 그 아이들을 저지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침묵으로 동의를 하는 것처럼 보였죠. 그래서 개최 장소를 변경하자는 의견이 나왔고 투표로 결정을 하게 되었어요. 아시아 나라 중 한 곳이었기 때문에 일본이나 베트남 중 한 곳이 결정이 날 거라 생각했어요. 근데 결과는 정말 경악할 만했죠. 바로 한국으로 가자는 의견이 80% 이상 동의를 얻어 한국으로 결정이 났습니다. 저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선이랑 친한 것과는 별개로 한국이라는 미개한 나라를 왜 가려고 하는지요? 한국은 2016년 이후 더 망해가는 나라 아니었나요? 우리 중국인들이 불매운동을 해서 우리 중국에 입점한 한국 대기업도 철수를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큰손 중국인들이 한국을 방문하지 않아서 여행 수입도 훨씬 줄어든 걸로 알고 있어요. 점점 망해가는 나라를 왜 가려고 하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죠. 하지만 투표 결과였기 때문에 순응할 수밖에 없었고 그저 억울한 마음만 있을 뿐이었어요. 저는 한동안 억울하고 화나는 마음에 접속을 하지 않기도 했답니다. 하지만 저를 걱정하는 사람은 선희뿐이었어요. 선희에게 메시지가 많이 와 있었습니다. 많이 속상하지? 우리 이번에 만나서 즐거운 시간 보내보자. 꼭 왔으면 좋겠어. 내가 비행기 티켓 보낼게 하고요. 너무 놀라웠어요. 한국인은 경제적 여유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런 선희가 저한테 비행기 티켓을 보내준다니요? 사실 저는 점점 생활이 어려웠어요. 부모님이 하시던 일들도 잘 되지 않아서 수입이 줄어들고 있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물가는 올라서 집세 내기도 어려웠어요. 부모님이 제 대학 등록금을 내주시는 것도 많이 부담이 된다고 하셔서 저는 한 학기 다니고 휴학해서 아르바이트를 해서 등록금과 생활비를 마련하고 있어서 대학 졸업이 많이 늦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으로 가는 건 엄두도 못 내고 있었는데 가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이번 대회에서는 상금이 컸거든요. 이번에 우승하면 아르바이트하지 않아도 등록금을 마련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비행기 값과 한국 가서 묵을 숙소였어요. 1등을 한다는 보장도 없는데 막무가내로 갈 수는 없었거든요. 선희가 제 은인처럼 보였습니다. 그럼 한국인이라고 다 이상하지는 않겠지 생각하며 선희에게 고마워하며 마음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한국을 가게 되었죠. 비행기 시간도 1시간밖에 되지 않는데 그렇게 멀지도 않은 나라인데 처음 가보다니 너무 기분이 이상했어요. 한국을 무시하면서도 한국 드라마는 늘 즐겨봤었거든요. 최근에는 오징어 게임을 너무 재미있게 봤고 25, 21를 보며 가슴 떨리는 첫사랑을 꿈꾸고 있었답니다.
기대 반 걱정 반으로 드디어 한국에 오게 되었습니다. 인천공항에 처음 내렸을 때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너무 달라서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요즘 중국도 공항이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가난한 나라일 거라 예상했던 제 생각과 달리 너무 좋았어요. 질서정연한 모습에 우선 감동을 했습니다. 입국 심사가 너무 신속하고 창구가 많아서 놀랐죠. 우리 중국이 여행을 많이 안 오면 분명 관광객도 없을 텐데 이렇게 투자를 했다고. 게다가 우리 중국은 심사할 때 직원들이 느릿느릿 일을 해서 엄청 오래 걸리는데 한국은 줄이 금세 줄어서 놀랐습니다. 그래서 출국하는데 3시간쯤 예상했는데 30분도 안 걸려서 놀라울 뿐이었죠. 밖에 나가니 선희가 팻말을 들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선희를 만났는데 선희는 생각한 것보다 더 빛나는 아이였어요. 머리도 찰랑찰랑 길었고 그 탓인지 좋은 냄새가 나더라고요. 우리는 어제 본 친구처럼 팔짝팔짝 뛰며 반가워했어요. 그동안 제가 했던 걱정들은 다 기우였던 거죠. 선희는 잘 왔다면서 격하게 반겨주었어요. 우리는 지하철을 타고 선희네 집으로 이동을 했어요. 너무 고맙게도 선희가 자신의 집에서 함께 지내자고 제안을 해주었어요. 지하철을 타려고 가는데 공항에서 연결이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공항만큼이나 지하철도 깨끗했어요. 우리 중국은 지하철에 노숙자가 많아서 저녁 늦게는 무섭거든요. 그런데 한국 지하철은 이렇게 늦은 시간에도 노숙자가 없었어요. 그리고 지하철도 엄청 자주 와서 기다리지 않아도 되었고요. 지갑 사정이 좋지 않은 저로서는 요금에 민감할 수밖에 없었는데 대중교통 요금도 저렴해서 마음이 놓이게 되었어요. 저녁 10시가 넘은 시간이라 선인에 도착하자마자 씻고 자리에 눕게 되었어요. 선인애는 아마 한국에서 엄청 부자인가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아파트가 너무 좋았고 1층에서 철저하게 비밀번호를 눌러야만 출입이 가능했죠. 그리고 집안은 너무 따뜻했어요. 중국은 난방시설이 그렇게 잘 되어 있지 않아서 집안에서도 옷을 껴입고 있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선인의 집은 후끈후끈했고 심지어 선희 남동생은 반팔에 반바지를 입고 있더라고요. 이 추운 겨울날 반팔이라니 너무 놀랐어요. 하지만 편안해서 그런지 긴장감이 풀리며 금세 저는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일어나 보니 선희 부모님이 맛있는 아침을 차려주셨고 저는 정말 맛있는 식사를 했답니다.
대학생이 돼서 계속 자취를 하다 보니 방학 때 집에 갈 때 말고는 제대로 된 식사를 해본 적이 없는데 정성 가득한 식탁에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게다가 음식들도 정말 맛있었거든요. 선희네는 부자임이 틀림없었어요. 맛있는 불고기 전골을 아침부터 먹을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선희 어머님이 손님이 와서 특별식을 해주신 것 같아요. K-드라마에서 보는 반찬들을 실제로 보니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맛있기도 했답니다. 선희는 한국 왔으니 구경을 시켜주겠다며 밖을 나가게 되었는데 저는 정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상하이만 좋은 줄 알았는데 상하이 못지않게 한국도 좋더라고요. 높은 빌딩들과 세련된 건물들을 보며 감탄을 했답니다. 우리는 당연히 PC방으로 직행했습니다. 와, 이렇게 좋은 PC방이 있다니. 카페 같기도 하고. 이렇게 빠른 속도의 컴퓨터를 누구나 할 수 있다니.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금액도 저렴해서 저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의자도 어찌나 아늑하고 편한지 우리 집에 있는 컴퓨터와 의자는 고물상에 버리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환경이 좋아서 그런지 게임이 더 잘 되는 느낌이었어요. 내 컴퓨터가 아니어서 더 안 될 줄 알았는데 그 반대였죠. 한참 게임을 하다 보니 출출해졌습니다. 선희는 찡긋 웃으며 배고프지? 했는데 음식을 막 가져다 주더라고요. 선희가 미리 주문한 음식들이 나오는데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우선 라면이 나왔는데 계란이 가운데 있고 그 국물 맛은 너무 끝내줘서 다 마시고 말았답니다. 그리고 음식 코너에 가보니 과자들이 엄청 있었는데 뭐부터 먹어야 할지 행복한 고민이 되었어요. 한국은 천국인가 봅니다. 돌아오는 길에 선희에게 너희 집 엄청 부자인가 보다라고 속 이야기를 했더니 선희는 막 웃으면서 아니야, 우리는 그냥 평범한 집이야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처음엔 그냥 겸손한 줄 알았는데 선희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사실인 걸 알게 되었죠. 제가 생각하고 알고 있던 것과는 달리 한국은 꽤 잘 사는 것 같았어요. 한국인들이 똑똑해서 반도체 시장은 세계 1위라고 알고 있었는데 그것 외에는 경제 사정이 안 좋은 줄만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실대로 선희에게 이야기를 넌지시 꺼냈습니다. 나는 학교에서 한국은 엄청 가난한 나라라고 배워서 그런 줄 알았어. 특히 우리나라가 너희 한국 관광도 안 가고 수출도 막고 해서 엄청 어려운 줄 알았다니까.
이야기했더니 선희는 깜짝 놀라더군요. 나도 교양 시간에 배운 건데 중국이 갑자기 신소재나 산업에 들어가는 광물이나 자원들을 갑자기 수입과 수출을 막고 해서 잠시 어려움이 있었어. 그런데 그것도 잠시이고 한국은 이를 발판으로 삼아서 다른 나라들과 교류하며 더 성장할 수 있었어. 심지어 수입에 의존했던 것을 한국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기술도 개발했지. 그리고 중국 관광객이 줄었었지만 그래서 다른 나라 관광객 유치를 위해 힘써서 금세 회복이 되었지. 그리고 중국 관광객도 3년 안에 다시 회복되었어. 특히 너도 우리 드라마 많이 봤다고 했지? 세계적으로 한국 드라마가 큰 인기를 끌면서 한국 음식, 한국의 많은 것들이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커지고 있어. 나도 대학 졸업하면 관련 분야로 일을 할 생각이야. 솔직히 중국이 한한령을 알게 모르게 내렸지만 한국은 아예 타격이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지만 크지 않은 것 같아. 중국을 미워하는 건 아니고 덕분에 더 큰 가치를 깨닫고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 저는 선희의 이야기를 듣고 머리를 쾅 맞은 기분이었어요. 내가 알고 있던 것들과 다른 세상이 있다는 게 믿기지도 않았고요. 하지만 제 눈으로 본 한국은 선진국이 맞았어요. 한국에 있는 내내 감탄할 일만 가득했었거든요. 한국은 세계적인 왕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지금은 중국이 더 코너에 몰려있는 것 같았어요. 내가 아는 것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죠? 저는 선희 이야기를 듣고 충격에 빠져서 세계 신문들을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미국에서도 중국 유학생들 비자를 취소하기도 하고 핸드폰을 압수, 조사까지 한다는 기사들을 보고 생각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우리 게임 커뮤니티에서 중국에 대해 이상한 이야기를 하는 애들이 정말 미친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 그냥 하는 말들이 아니었어요. 중국에 있는 제 친구들은 대부분 중국이 세계의 중심이라고 생각하며 살고 있거든요. 그리고 한국에서 도대체 우리 문화를 왜 자기 것이라고 우기는지 모르겠다고도 생각을 하고요. 대국인 중국이 이해를 해줘야 하나 어리석은 생각을 하고 살았다는 게 갑자기 부끄러워졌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답니다. 그래서 한국에 대해 알아보게 되었고 커뮤니티에도 여러 글을 쓰게 되었어요. 우리 중국인들도 우물 안개구리처럼 살지 말고 눈을 크게 뜨고 세계를 봐야 할 때니까요. 선희 덕분에 세상을 배울 수 있었어요. 너무 고맙죠. 선희는 정말 사려 깊고 뭐든 잘하는 아이예요. 그리고 선희와 저는 이번 한국리그 게임에서 우승을 했답니다. 저와 환상의 콤비라서 앞으로도 계속 우정을 쌓아갈 예정이에요. 한국어와 문화를 열심히 공부해서 귀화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중국에서보다 한국에서 사는 게 더 행복할 것 같거든요.
물론 부모님의 반대는 엄청 심하십니다. 하지만 열심히 공부해서 저는 한국으로 취직할 거예요. 제 이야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양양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우리 한국은 중국의 한한령에도 끄떡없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더 발전을 했습니다. 우리 한국은 강인한 정신력과 실력이 있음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사연이었습니다. 외국인들이 우리 한국에 대해 느끼고 겪었던 사연들을 재구성하여 들려주는 감동 오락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